안녕하세요. Collagen Doctor 이왕희 원장입니다. 드디어 작년부터 콜라겐이 점점 뜨기 시작해 가지고 요즘은 완전히 boom up이라서 인기가 급상승 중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콜라겐 터치를 생산하고 있는 회사의 직원분을 모시고 직접 한번 콜라겐 터치를 시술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디를 좀 하고 싶으세요?
네. 제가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딱 접어드니까 아무래도 팔자, 예, 팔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커지고, 그리고 이제 이 윤곽, 이 턱선이 점점 무너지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아, 팔자. 어, 아, 네네네네.
예, 그리고 뭐 그 외에 총체적으로 얼굴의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해지고 뭔가 노화가 시작됐다라는 걸 딱 체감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원장님께 에스오에스를 하러 <laughs> 왔습니다.
음, 아, 네. 아, 보시면 여기 관자놀이 쪽, 요쪽이 이제 좀 꺼져 있고, 외부 윤곽을 보게 되면 이쪽과 그리고 역광대 쪽 요 라인하고 눈밑 꺼짐도 보이고 약간 팔자도 늘어지고 요 자울도 살짝 생기고 요, 요 선이 이제 깨끗하지 못하다고 했죠. 그래서 요 선을 조금 더 살려주고, 이게 나이가 들면 요렇게 처져서 사람들이 자꾸 따인다고 요거를 꺼트릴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요렇게 처져서 여기가 부풀은 거기 때문에 요걸 꺼트리기보다는 살짝 올려주면은 여기가 요렇게 올라가 보이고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콜라겐 터치를 이용해서 리프팅을 시키는 시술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잼버 에이아이라 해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실이 또 있어요. 중안부를 되게 깨끗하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이 팔자주름을 좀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상담한 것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해볼게요. 디자인 끝났고요. 이제 마취 좀 하고 그 다음에 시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취는 다 끝났고요. 콜라겐 터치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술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화가 되면 피부 세포의 기질 자체가 전체적으로 노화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세포의 기질에 들어가는 모든 종류, 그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같이 있는 것이 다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세포의 기질이 충분히 포함되어 있는 이런 리토어나 콜라겐 터치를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제 콜라겐 터치 시술이 끝났고요. 이제 잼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중안부 팔자주름하고 요쪽에 라인을 예쁘게 좀 만들어 볼게요. 잼버 에이아이는 처음에는 이렇게 늘어져 있다가 얘가 탁 시술을 하게 되면 탁 다시 원 상태로 복원되는 기술력을 가진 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오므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얼굴의 굴곡과 관계없이 자연스럽게 리프팅 해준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이제 콜라겐 터치와 잼버 에이아이를 이용한 시술은 이제 다 끝났고요. 한번 결과 한번 보실까요? 어떠신지?
<laughs> 한번
하나, 둘, 셋.
셋? <laughs>
대박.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진짜로.
아, 제 <laughs> 너무
어, 용서. 아니, 잠깐만, 눈치를 못하겠어.
아, 지금 마비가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성형한 것 같아요.
예.
진짜로 완전.
어, 많이 이렇게 리프팅도 많이 되고 이제 많이 젊어졌죠.
네. 와, 팔자가 아예 없어졌는데요?
예. 그죠, 그죠. 완전히 당겨가지고 아까 전 콜라겐만 했는데도 좋았는데 잼버 에이아이까지 하니까 더 확실히 당겼어요.
어, 와,
더 이상 당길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다 당겨졌어요.
어, 와,
이거 손으로 당기는 게 제일 잘 당기는 건데 이만치 지금 최대한 다 당긴 거예요.
네네. 어?
지금 이렇게. 예.
아니, 진짜 열 살은 어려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이제 이십 대, 오늘 삼십 대를 이십 대로 프로젝터 성공?
진짜로. 와, 어머.
성공! <laughs> 오늘은 콜라겐 터치와 그리고 잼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삼십 대를 이십 대로 <laughs> 만드는 시술을 해봤습니다. 관자놀이라든지 눈밑이라든지 팔자, 좌울, 그리고 역광대, 어, 사각 라인까지 이렇게, 예, 만들고 리프팅 되면서 약간 up되게 이렇게 시술을 했어요. 콜라겐 터치나 이런 볼륨 시술은 리프팅이 될까, 오히려 얼굴이 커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오늘 또 여러분들이 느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